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오늘은 인스들 좀 만져왔어요. 번장에서 구매한 비아님 인스들이 도착했습니다. 계단 인스가 너무 예뻐 보여서 구매했는데 겸사겸사 사려고 했던 인물도 같이 샀어요. 같은 라인에 있는 게 아니라서 택배료만 되길래 저렇게 사고 반택으로 받았습니다. 그래도 정말 영롱하고 너무 예뻤어요. 인물은 이런 식으로 흔하지 않고 역동적인 자세가 좋습니다. 평범한 건 이제 너무 많거든요. 덤으로 챙겨주신 것들도 산게 비아님 인스들이라 그런가 비아님 인스로 챙겨주셨어요. 이제 샀으니 좀 써보면서 덤으로 받은 낱장들은 전부 다 쓸 겁니다. 그동안 어울리는 것들 합쳐서 잉커까지 끝내왔어요. 여기에 나오지 않은 덤들은 촬영하지 않고 꾸며서 영상이 없습니다. 영상으로 찍는 다꾸나 취미꽃 꾸미는 것과 크게 차이는 없어요. 하지만 영상을 켜고 찍고 하는 것과 취미로 하는 것과 다르다는 건 이미 많이 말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찍고 난 뒤 덤들을 다 쓸 때까지 꾸몄습니다. 물론 조회수에서 한 번에 여러 개 하는 걸 원한다는 게 수치상으로 보이지만 어쩔 수 없네요. 제가 조금 더 조회수에 미치려면 더 굶어야 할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서 더욱더 발주한 것들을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물론 타이포 시리즈는 그동안 너무 잘 써서 새삼스럽지 않긴 합니다. 어쨌든 그림자는 전보다 꺼내는 빈도수가 더 많아서 그렇게 느끼나 봐요. 왼쪽은 꽉 채워 꾸미고 오른쪽은 일기 쓸 부분을 남기되 꽉 채워 꾸미겠습니다. 그냥 똑같이 꽉 채우는 말이지만 민망하니까 돌려서 말했어요. 같이 사용할 제품으로는 데코는 어떤 걸로 할까 고민했는데 마테를 꺼냈습니다. 배경에 장미가 있긴 하지만 붉은색이기도 하고 화살이랑 비슷한 느낌 나라고 피아나를 택했어요. 그리고 천을 잡고 있는 느낌으로 붙였던 건데 그 맛이 안 살아서 꽃을 대신 넣었습니다. 꽃대를 잡고 꽃을 날려버리는 느낌인데 이것도 꽃이 조금 더 길어야 할 것 같긴 했네요. 우선 오른쪽부터 꽉 채워서 꾸며야 할 남은 꽃을 어떻게 할지 정확해져서 이리저리 넣었습니다. 항상 일기 쓰는 부분이 가장 꾸미기 어려워요. 뒤쪽에 은은한 데코용을 또 넣어도 어울릴 것 같은데 일단 있는 걸로 했습니다. 꽃은 최대한 멀리 퍼뜨릴수록 훨씬 볼륨감 있어 보이니까 작은 것들도 다 넣었어요.
뒤태는 날짜 붙여놓을 건데 생각보다 검정이 너무 쨍해서 못 붙이겠습니다. 선이 얇고 색이 파스텔 위주다 보니 이럴 땐 검정이 안 어울려요. 타이포는 아예 꾸민 것들과 동떨어지는 곳이라서 또 나름 괜찮습니다. 하나만 있어서 조금 아쉽다 느끼면 어울릴 때까지 붙이면 돼요. 반짝이들도 그러라고 넣었습니다. 이리저리 퍼뜨려주면서 어쩌다 보니 아예 반반다꾸처럼 되었네요. 왼쪽에 쓰다 남은 부분 중에 좀 붙여볼까 했는데 이번엔 그림자들을 포기했어요. 그림이 들어간 것보단 원형이 훨씬 어울리겠다는 생각에 원형을 들고 왔습니다. 붙이는 건 아예 조금 붙이거나 아예 완전 꽉 채우듯 붙이고 있어요. 중간이라는 것도 늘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기도 하고 다꾸마다 또 다르기도 합니다. 근데 기왕 붙일 거 스티커 좀 털어내는 것을 선호할 뿐이에요. 오른쪽 채웠다 싶으면 일기 부분 중에 방해되지 않을 부분까지 붙여줍니다. 바로 다음 다꾸로 넘어왔는데 사실 비아님 제품 다꾸는 아니고 다손이님 선물들이에요. 그 후에 다꾸했는데 어디 넣을 영상 없나 하던 중에 시간 남는 여기가 있길래 끼웠습니다. 이 다이어리도 다 썼는데 얼른 영상들 올리고 몰아보기 영상 올리기 위해 준비 중이에요. 이번엔 액자 쓰려고 세로로 꾸몄는데 확실히 두꺼워지면서 촬영이 어려워졌습니다. 사실 이거 꾸밀 때 배경색 고른 게 뒤집어서 랜덤으로 골랐어요. 인물까지 랜덤으로 골라버리면 아예 짬뽕이 될까봐 이 이후부터는 골랐습니다. 사실 아무렇게나 꾸며도 되는 사람은 컬러 중점으로 잡는 게 제일 어려워요. 그래서 아무거나 걸려도 상관없기 때문에 뒤집어 골라도 상관없게 됩니다. 물론 인물 고르는 데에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리긴 하지만 재미가 있어요. 인물집은 인물이 우선이니까 먼저 골라두면 훨씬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배경은 컬러가 딱 정해져 있다 보니 사실 크게 고민할 부분이 없거든요. 아, 편집 중인데도 화면 보니까 어지러운데 다들 괜찮으신가요? 인컷 안 해둔 거라 영상에서 배속 돌려버리면 눈이 어지럽네요. 꽃은 인물에 가려지는데 작은 사이즈는 따로 분리하면 좋을 것 같아서 떼어냈습니다. 다홍색인 액자와 푸른 꽃은 아무리 생각해도 인어공주가 가장 잘 어울린다 싶어요.
리본은 하나만 쓸 건데 가위로 잘라버리면 보관할 때 불편해서 칼로 잘랐습니다. 스티커 부분만 칼로 도려내면 커팅 매트 안 꺼내도 돼요. 짜잔, 너무 쉽죠? 이제 데코용들 올려줄 건데 꽃나비는 사이즈가 크니까 뒤태를 올려야겠어요. 절대 자르기 귀찮아서 그러는 거 맞습니다. 뒤태들도 어차피 좀 써서 비워줘야 하긴 했어요. 사슬 이어진 것들이 가장 만만합니다. 리본 위에 올라가는 건 좀 어색해 보여서 뒤로 붙였어요. 넘기다가 반짝이로 감싸면 신비로운 분위기도 나고 어울리겠다 싶어서 붙였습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어느 정도 꽉 찬 것 같아서 이제 슬슬 마무리하려고 해요. 마무리는 역시 타이포가 최고입니다. 처음에는 검정색을 올릴까 했는데 얇고 은은한 게 나을 것 같아서 컬러 타이포를 올렸어요. 튀어나온 부분 정리해주고 오른쪽 일기 쓸 부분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동안 아예 고르는 것들부터 잉커까지 찍어버리니 오래 걸린 것 같아서 미리 잘랐어요. 왼쪽에 은디님 인물 사용했으니 오른쪽도 은디님 인물 썼습니다. 키치한 느낌이라 픽셀 느낌의 숫자를 붙였어요. 데코는 여기 있던 이모티콘들로 처리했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드려요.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